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도 에이아이넷에 제가 올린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기사는 오래전부터 어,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 일주일 전에 새로운 보고서가 나왔어요. 이 보고서는 지금 언제 나왔느냐 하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clears throat> 삼십일 일 어, 제가 올렸는데 지금부터 한 일주일 전에 새로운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것은 어, 제가 여기 제목에서 읽어볼게요. 빅데이터는 실패했다. McKinsey 보고서는 엉망이다. <laughs> McKinsey 보고서 믿지 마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McKinsey 보고서가 만들어낸 빅데이터라는 단어, 빅데이터라는 어휘는 실패했다. 전혀 유용하지 않음이 드러났다. 이천이십일 년은 빅데이터가 맥킨지에 의해 어휘가 만들어진 후 십 년을 의미하는데 업계 조사 결과에 따르면 그 약속은 전혀 이행되지 않았다. NewVantage Partners가 이천이십 BigData and Executive Survey를 했는데요. 뉴 밴티지입니다. 데이터 이니셔티브에 대한 책임과 감독을 가진 이런 Fortune 천, <clears throat> Fortune 원더우전의 고위 경영진에게 팔 차 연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NewVantage Partners 이천이십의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은 빅데이터가 뭐 아무 쓸모가 없었다. 빅데이터라는 말은 좋았다. 그러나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음, 제가 빅데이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들은 것은 zero to one 해서 한 육, 육 년, 칠 년 전인 것 같아요. zero to one, zero to one 해서 피터 틸, 어, 피터 틸은 최초로 페이스북에 투자한 어, 페이스북 이사였고요. 스탠포드 대학교에 그 박사학위를 나왔고 법률학과를 나왔고 피터 틸이 어, 여러 가지 pay 시스템에서 가장 뭐 유명한 페이팔을 만든 사람이고 페이팔을 지금도 어, 주식을 가장 많이 소유하고 있고 어, 일론 머스크하고 페이팔을 어, 시작을 했던 사람입니다.
피터 틸은 이번에 그, 어, 트럼프를 지지하는, 어, 테크니션 또는 뭐, 어, 지도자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 읽어보면 이천십일 년 오월 특별 연구 보고서가 나왔는데 빅데이터 어떻게 돼가나, 혁신, 경쟁, 생산성 다음에 개척지의 경영, 경영 컨설턴트를 하고 있는 어, 맥킨지가 빅데이터는 경제의 핵심 기반이고 생산성 성장의 새로운 물결이고 혁신과 소비자에게 잉여 소득을 준다라고 보고서가 뭐 엄청 부풀려서 뻥을 쳤습니다. 우리 세상의 데이터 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모든 부문의 리더는 소수의 데이터 관리자만이 아니라 빅데이터 의미를 해결해야 된다. 누구나 다 공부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기업에서 수집하는 정보의 양과 세부의 사항이 증가하고 멀티미디어, 소셜미디어, 사물 인터넷이 증가함에 따라서 가까운 미래의 데이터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빅데이터라는 용어는 일반적으로 McKinsey 보고서 이 시기에 아이비엠에서 유사한 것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McKinsey 보고서가 빅데이터라는 말을 만들었다. 기본적으로. 어, 돌이켜보면 이것이 뭐 핵심 통찰력이었다. 당시에는 이 점에서 십 년 전이죠. 십 년이 지나면서 이제 재점검을 한번 해본 겁니다. 어, 이 시점부터 데이터에 대한 관심은 더 이상 몇 명의 데이터 관리자의 영역이 아니라 모든 부분의 리더의 영역이 되었다. 맥켄지가 이렇게 뜨던 거죠. 생산성, 성장, 혁신, 소비자의 잉여, 뭐 이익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므로 빅데이터의 시대가 도래했다. 이딴 소리로 이야기했는데 피터 틸 작가 이야기했습니다. 피터 틸을 저희가 육, 칠 년 전에 한국에 초청해서 어, Zero to One 책을 선전을 하면서 어, 저희가 뭐 단독으로도 만나고 제가 통역도 하고 여러 번 했었는데 그때 빅데이터 이야기하는 놈은 사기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Zero to One 어, 책을 설명하면서 거기도 책, Zero to One도 제가 읽어봤는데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빅데이터는 돈이 안 된다. 그때 이야기했습니다. 육, 칠 년 전에. 예, 그때는 한 빅데이터가 엄청나게 뜨던 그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맥켄지가 뭐 빅데이터, 빅데이터, 빅데이터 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죠, 맥켄지는. 어, 아무튼 이 보고서에는 올바른 정책과 지원 수단이 있는 한이라는 전제사항이 있었습니다. 전제사항. 올바른 정책, 정부에서 정책을 지원하고 뭐 이게 돈을 주고 이렇게 하지 않는, 하면은 빅데이터 시대가 온다 그랬는데 사실 이 구멍을 파는 거죠. 그죠? 자기들이 실패했을 때에 올바른 정책과 지원 수단이 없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해놓은 겁니다. 아무튼 뭐 빅데이터의 도래는 벤처 캐피탈과 투자 커뮤니티의 열광적인 호응을 받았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엑셀 파트너즈는 파괴적인 빅데이터 기업에 투자하기 위해서 일억 달러 펀드를 발표했고요. 이게 첫 번째가 아닙니다. 여러 번 펀드를 해서 일억 달러씩 모았어요. 일억은 천억입니다. 그죠? 천억 원 정도 일억 달러를 자, 어, 받았는데 엑셀 핑리는 이 데이터 물결은 기존 문제를 다르게 해결하거나 이전에 생각할 수 없었던 새로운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수십억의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수십억 개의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엑셀은 또한 공간의 기술 동향에 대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심도 있는 토론을 유도하기 위해서 빅데이터 컨퍼런스를 시작했어요. 이천십삼 년 유월 엑셀은 엑셀 파트너인 제이크 플로멘버그와 함께 두 번째 일억 달러 펀드를 시작했고요. 또 했고요. 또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브이까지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최종 사용자 가치가 어, 올라간다라고 이렇게 선전하고 뻥을 많이 쳤습니다. 그런데 아, 이렇게 뭐 가서 그 빅데이터의 최대 가치가 추출되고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바뀌며 빅데이터의 혁신 속도가 가속화된다. 이런 뻥을 쳤는데 이천이십일 년 빅데이터가 맥킨지에 의해서 십 년을 의미하면서 업계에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뉴 빈티지 파트너스가 조사를 해봤어요. 또 Fortune 원 사우전드, 그러니까 세계에서 천 개, 가장 큰 일, 일 위부터 천 개 기업의 고위경 씨이오들에게 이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이십육 점 팔 퍼센트의 기업만이 데이터 문화를 구축했다. 빅데이터라는 말을 써서 데이터 문화를 뭐 구축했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삼십칠 점 팔 퍼센트가 기업만이 데이터, 자기들이 데이터 기반의 기업이라고 대답했고요. 현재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경쟁하고 있는 기업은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현재 데이터 분석 또는 데이터, 빅데이터 기업은 사십오 개밖에 없어요. 사십오 개. <laughs> 수십억 개가 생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십 년이 지난 후에 사십다섯 개입니다. 다른 분야에 수십만 개, 에이아이 같으면 지금 수십만 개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데이터 분석 기법은 실패했다. 돈이 안 되더라. 다 망했다. 차려가지고 다 망했다. 이런 소리죠. 대부분의 조직에서 현실은 빅데이터 이니셔티브의 채택과 빅데이터의 관행의 확립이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는다. 변환이 아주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 여정이 복잡하더라. 비즈니스 기술 조직 관점에서 여러 조정이 필요한 그런 프로세스이더라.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운영하려면 사고방식, 사고접근 방식, 조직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안 되는 거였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난 십 년간 빅데이터라는 용어는 처음에는 조직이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활용하고 자, 기존 어, 데이터 소스의 확산으로 인해서 성공적으로 통합하는 방식의 혁명을 예고하는 것이었다. 새로운 데이터 기반 기업이 데이터와 분석에 대해 경쟁하여 비즈니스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 이러이러한 걸 알려줄 테니까 나한테 돈 주세요 하니까 돈을 아무도 안 줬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데이터, 그 어느 때보다 뛰어난 컴퓨터 성능, 차세대의 데이터 관리, 카탈로그 작성, 추출, 분석, 보고, 도구, 기술 뭐 이런 걸 가지고 있으나 데이터 투자를 비즈니스 통찰력, 비즈니스 돈 되는 것으로 비즈니스하고 결과를 연결하는 것은 여러 사람에게 어려운 야망으로 남아있다. 어렵더라. 돈 안 되더라. 야망이, 야망만 큽니다. <laughs> 돈은 안 되고. 데이터를 분석해가지고 너 이렇대, 저, 너 저렇대, 사회가 이렇대 저렇대, 누가 관심 한번 딱 보면은 재미만 있어요. 아, 요새 아이들이 뭐 요런 단어를 많이 쓴다. 요즘에 요런 것을 많이 입는다. 요즘에 이 단어가 가장 흔하게 탁탁 튀어오르는 단어이다. 빅데이터는 그거죠. 동그랗게 해놓고 글자가 크게 글자, 적은 글자 이렇게 <laughs> 연결해서 보여주는 거. 돈 됩니까? 그거 돈 주고 사겠습니까? 나 돈 주고 절대로 안 삽니다. 돌이켜보면 빅데이터 운동은 십 년 전에 맥킨지가 엑셀 파트너하고 시작을 했는데 데이터 중심 비즈니스 및 기술 혁신이 그들이 원하는 대로 성공하지 못했다. 돈이 안 되니까 그죠? 계속 지속적으로 그 회사를 안 만드는 거죠. 빅데이터 순간이 성공한 것은 데이터의 방대한 변환 능력, 그 다음에 의식을 높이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누구든지 뭐 빅데이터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초등학생도 빅데이터 다 알아요. 하지만 돈이 안 되더라. 맥킨지는 데이터 인식이 몇 안 되는 데이터 관리자에서 모든 부분의 리더까지 어, 알게 되는 이런 비즈니스다 또는 공부하게 되는 어, 비즈니스다 예측을 했다. 그러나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현재 위치를 기대하면서 지난 십 년 동안 데이터 성과를 축하해야 할 이유는 있다. 그죠? 잔은 실제로 절반은 찼다. 돈이 안 될 뿐이지 잔은 찼어요. 데이터 활용 능력은 증가했다. 대부분의 조직에서 데이터 기반이 여전히 어려운 목표다. 아, 데이터의 힘은 그죠? 기업의 인식이 높아졌다. 이런 쪽으로는 뭐, 어, 역할이 있었다. 빅데이터 운동은 오늘날 우리 주변에 발생한 진화적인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및 기술 혁신이 존재하는 기반을 마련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하지만 그죠? 이것은 어, 그, 뭐, 빛 좋은 개살구였다. 이런 거죠. <laughs> 예, 굉장히 돈을 많이 벌어줄 것 같았던 빅데이터 분석가, 빅데이터 뭐 학원, 빅데이터 기관, 자, 이제 여러분들은 빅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투자하세요 하면 절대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빅데이터는 끝났어요. 빅데이터는 끝났습니다. 자동으로 에이아이하고 연결이 되어서 에이아이, 그 수많은 에이아이 중에서 저 밑에 기본적으로 정보 수집, 이거밖에 없어요. 정보를 수집해서 뭔가를 만들 걸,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정보만 수집해서 정보 알려준다고 누가 돈을 주나요, 요즘에? 자, 우리 역사상 중요한 순간 전문성과 지식을 훼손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데이터 분석 및 과학의 진실성과 무결성에 의문을 제기할 때 빅데이터 운동의 기여를 인식하고 이를 인정하는 것은 중요하다. 어, 지금까지 뭐 빅데이터 홍보 엄청나게 되었고요. 어, 인정은 해야 됩니다. 인정은 해야 되는데 돈이 십 원도 안 됐다. 빅데이터 이야기하던 회사들은 다 망했다. 빅데이터만 이야기하면 사기꾼이다 라는 소리를 듣는다라고 육, 칠 년 전에 zero to one, zero to one, 그죠? 어, <clears throat> 페이팔에 피터 틸이 이미 <laughs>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시장에 와서 크게 강연으로 이야기했어요. 어, 그 사람은 플랫폼 이야기하면은 끝났다. 그죠? 플랫폼 사업 너무 많이 뛰어들어서 전부 플랫폼이다. 두 번째, 빅데이터 이야기하는 놈은 사기꾼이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한국에서. 자, 데이터의 가치를 높이고 데이터를 액세스 가능하고 유용하며 통찰력 있게 만드는 목표를 가지고 매일 인내하는 개척자나 리더나 관리자, 분석가에게는 감사해야 한다. 사실상 로마는 하루아침에 지어지진 않았다. 그래서 빅데이터의 여정은 계속된다라고 포브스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무튼 돈이 전혀 안 되더라라고 이 보고서를 쓴 회사는, 그죠? 맥켄지보다 훨씬 적은 회사입니다. 뉴 빈티지 파트너즈입니다. 이 회사를 좀 유심히 제가 들여다봐야 되겠어요. 어, 맥켄지는 <laughs> 보고서 하나 써주고 몇백억을 받아요. 틀렸다. 굉장히 많은 것이 틀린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빅데이터의 시대가 끝났다. 빅데이터는 하나의 정보 수집이고요. 누구나 다 하는 거고요. <laughs> 돈 안 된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어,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